안녕하세요. 이번 과정에서는 클라우드의 주요 서비스를 알아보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바로 시작하죠. 자, 지난 파트 일에서는 컴퓨트 서비스에 대해 알아보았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네트워크, 스토리지, 고가용성 서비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네트워크 서비스입니다. 클라우드에서의 네트워크 서비스는 가상 네트워크 환경을 제공하는 클라우드 기반 기술입니다. 실제 물리적인 네트워크 장비 없이도 클라우드 상에서 네트워크를 생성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각 사용자마다 독립적인 네트워크를 구성할 수 있는데요. 이 네트워크 환경에서는 아이피 주소 할당, subnet 생성, 그리고 방화벽 규칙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클라우드에서 제공되는 네트워크 서비스는 사용자가 인프라를 복잡하게 관리할 필요 없이 유연하고 안전하게 네트워크 자원을 관리할 수 있는 클라우드의 핵심 서비스 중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에이더블유에스의 네트워크 서비스는 브이피씨이며 Virtual Private Cloud의 약자입니다. 지씨피도 서비스 타이틀이 같습니다. 브이피씨이죠. Azure는 VNet이며 Virtual Network의 약자입니다. 네트워크 서비스의 주요 기능을 알아보자면 첫째로는 subnet 분할 기능입니다. 브이피씨와 VNet 모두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네트워크를 subnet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애플리케이션의 특정 부분이나 서비스마다 트래픽을 구분해 관리할 수 있게 해줍니다. 예를 들어 외부 인터넷에 노출되어야 하는 웹 서버는 public subnet에, 내부 데이터베이스 서버는 private subnet에 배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분할된 subnet은 보안과 트래픽 관리를 더욱 세밀하게 해줍니다. 두 번째는 routing table 설정입니다. 사용자는 각 subnet마다 routing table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 routing table은 트래픽이 어떤 경로로 이동할지를 결정하는데 이를 통해 네트워크 트래픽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public subnet의 트래픽은 인터넷 게이트웨이를 통해 외부로 나가고 private subnet은 브이피엔이나 다른 subnet을 통해 통신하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보안 그룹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브이피씨와 VNet 내에서 리소스 간의 통신을 세밀하게 제어할 수 있는 보안 도구입니다. 이를 통해 어떤 아이피 주소가 네트워크에 접근할 수 있게 할 것인지 또는 막아줄 것인지 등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게이트웨이 기능입니다. 인터넷과 연결하여 외부와 통신하기 위해서는 인터넷 게이트웨이를 설정하여 사용하고 외부에 노출되지 않는 서버들이 인터넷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하려면 NAT 게이트웨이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내부 리소스가 외부와 통신할 수 있으면서도 보안은 유지됩니다.
마지막으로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환경을 구현할 수 있는 브이피엔이나 다른 연결 서비스 기능들입니다. 암호화된 tunneling을 통해 클라우드와 on-premise 환경을 연결하거나 전용 네트워크 라인을 통해 더 빠르고 안정적인 통신을 제공해 줄 수 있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스토리지 서비스입니다. 스토리지 서비스는 데이터를 클라우드에 안전하게 저장하고 필요할 때 언제든지 접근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클라우드 스토리지는 물리적으로는 다양한 데이터 센터에 분산되어 있지만 사용자는 마치 하나의 저장소처럼 데이터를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바로 각 씨에스피의 스토리지 서비스를 알아보죠. 각 씨에스피에서 제공하는 대표적인 스토리지 서비스 유형은 블록 스토리지, 파일 스토리지, 그리고 객체 스토리지입니다. 블록 스토리지 서비스의 경우 에이더블유에스는 이비에스, Azure는 Managed Disk, 지씨피는 Persistent Disk를 제공합니다. 파일 스토리지 서비스로는 에이더블유에스의 이에프에스, Azure의 Azure File, 지씨피의 Filestore가 있습니다. 객체 스토리지 서비스에는 에스쓰리, Blob Storage, Cloud Storage가 차례로 제공됩니다. 간단히 각 스토리지 유형에 대해 설명을 드려보자면 블록 스토리지는 디스크 드라이브처럼 데이터를 블록 단위로 저장합니다. 블록은 독립적으로 저장되고 관리되며 필요에 따라 특정 블록만 수정할 수 있기 때문에 빠르고 유연한 데이터 접근이 가능합니다. 데이터베이스나 가상머신과 같은 고성능 애플리케이션에 적합합니다. 블록 스토리지는 디스크와 비슷한 성능을 제공하면서도 클라우드 환경에서 쉽게 확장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파일 스토리지입니다. 파일 스토리지는 파일 시스템 기반의 스토리지로 NAS, 즉 Network Attached Storage처럼 파일을 디렉토리 구조로 저장하고 공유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 이를 통해 여러 사용자나 애플리케이션이 동시에 데이터를 공유하고 수정할 수 있습니다. 파일 스토리지는 애플리케이션 간 데이터 공유나 백업 등에 적합합니다. 마지막으로 객체 스토리지는 저장하는 데이터를 객체라는 단위로 저장을 하고 각각의 객체마다 고유한 아이디를 할당합니다. 주로 대용량의 정적 데이터, 예를 들어 이미지, 비디오, 백업 파일 등을 저장하는 데 사용됩니다. 자, 이번에는 고가용성 서비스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고가용성 서비스는 애플리케이션과 데이터를 항상 이용할 수 있도록 보장하는 서비스입니다. 클라우드에서 고가용성은 시스템 장애나 다운타임을 최소화하여 언제든지 안정적으로 서비스를 운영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렇다면 각 씨에스피에서 고가용성을 보장하기 위해 제공하는 서비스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모든 씨에스피는 Availability Zone, Availability Set, 그리고 존이라는 명칭으로 리소스를 분산 배치할 수 있는 영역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구조는 특정 리소스에 장애가 발생하더라도 전체 서비스가 중단되지 않도록 분산 환경을 구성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또한 트래픽을 분산하고 그 트래픽을 처리할 backend 서버들을 연결해주는 로드 밸런서 서비스도 각 플랫폼에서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는 고가용성과 확장성을 동시에 확보하기 위한 핵심 요소로 작용합니다. 여기에 더해 자동으로 instance를 증가하거나 감소시킬 수 있는 오토스케일링 기능도 제공됩니다. 에이더블유에스에서는 Auto Scaling Group, Azure에서는 브이엠 Scale Set, 구글 클라우드에서는 Auto Scaling Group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자, 그래서 고가용성 서비스의 대표 기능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해 준다라는 것입니다. 클라우드 서비스 provider 씨에스피 기업들은 region과 가용 영역을 전 세계에 글로벌하게 확장해 나가고 있으며, 이 region과 가용 영역 덕분에 특정 데이터 센터에 장애가 발생해도 다른 데이터 센터가 자동으로 대체 역할을 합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는 안정적인 서비스 운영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자동 failover 기능입니다. 만약 서버나 데이터베이스에 문제가 발생하면 클라우드 서비스는 이를 감지하고 자동으로 예비 서버나 다른 region으로 전환하여 서비스가 중단되지 않도록 합니다. 에이더블유에스나 Azure, GCP 모두 데이터베이스에서 failover를 자동으로 수행해 장애를 감지하고 빠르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load balancing입니다. 클라우드에서 load balancer는 여러 서버 간의 트래픽을 분산시켜 서버 과부하를 방지하고 장애가 발생한 서버가 있으면 자동으로 트래픽을 다른 서버로 전환해줍니다. 이를 통해 서비스가 끊기지 않고 안정적으로 운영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자동 확장, autoscaling입니다. 트래픽이 급증할 경우 클라우드 서비스는 자동으로 서버 instance를 추가해 리소스를 확장합니다. 그리고 트래픽이 줄어들면 리소스를 축소해 비용을 절감할 수 있죠. 이 기능 덕분에 애플리케이션은 트래픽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 복제와 백업입니다. 클라우드는 데이터를 여러 region이나 가용 영역에 자동으로 복제하여 데이터 손실을 방지합니다. 이를 통해 데이터가 손상되거나 장애가 발생해도 빠르게 복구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클라우드에서 제공되는 고가용성 서비스는 사용자가 걱정할 필요 없이 안정적이고 지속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합니다.
정리해보면 이번 시간에는 네트워크 서비스인 브이피씨와 브이넷을 시작으로 세 가지 클라우드 스토리지 유형인 블록 스토리지, 파일 스토리지, 객체 스토리지를 살펴보았습니다. 또한 고가용성을 보장해주는 핵심 서비스인 로드 밸런서와 오토 스케일링에 대해서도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